안녕하세요, 홍씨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목적 기반 모빌리티인 pv5 중에서도 오인승 차량인 패신저 모델입니다. 이공이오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는 카고 모델 위주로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실내가 열리는 패신저 모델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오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까지 들어가 있고요. 일단 디자인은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최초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간단히 짚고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이 상용 기반의 승용까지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디자인은 호불호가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봤을 때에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을 가져가고 있고요. 그래서 피비 시리즈는 추후에 세븐부터 해가지고 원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전동화, 전기차로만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이 곳곳에 녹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실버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외장 컬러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피비 시리즈는 이지엠피에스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동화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충전 포트는 이렇게 전방부에 위치해 있고요. 삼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두 가지로 이원화해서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오십일 점 오 킬로와트와 칠십이 점 이 킬로와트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다라고 하고요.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약 사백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게 짐차로만 생각을 한다면 꽤 많이 가는 수치거든요. 왜냐하면 현대의 에스티원 같은 경우는 칠십일 점 사 킬로와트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그 차량 같은 경우는 덩치도 더 크고 또 공차 중량도 무겁기 때문에 최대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에 반해 pv5 같은 경우는 사백 킬로미터 넘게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요 정도 주행 가능 거리는 준수한 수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간 주행 등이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을 가져가고 있긴 하지만 피비 시리즈 전용 디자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곳에서 조금 생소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이나 비상 깜빡이는 이쪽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야간에서의 시인성까지 같이 챙긴 디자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전고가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앞쪽에 사각지대를 보완하기 위해서 A필러 쪽에 쪽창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왠지 시인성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차체가 조금 큰 편에 속하다 보니까 사이드미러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 차량은 오인승 패신저 모델이기 때문에 카고 모델하고 디자인이 조금 다르고요. 또한 스펙도 다릅니다. 오인승 패신저 모델 기준으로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디자인은 기아 전기차에서 요즘 밀고 있는 심플한 디자인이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스펙은 이일오에 육십오 사이즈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휠하우스 쪽에는 스크래치에 강한 무광 플라스틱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일반적인 플라스틱이 아니고 재활용 소재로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확실히 환경을 생각하는 차량인 것 같다라는 게 이러한 포인트에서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도 일반적인 차량들하고 비교했을 때 사실 곡선이 거의 없습니다. 직선형의 디자인을 많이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컨셉트카 같다는 느낌이 강렬하게 드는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피브이파이브는 컨셉트카와 비교했을 때 차이점이 크지 않거든요. 그 정도로 컨셉트카와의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카니발하고 많이 비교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현재 피브이파이브의 제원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전장은 사천육백구십오 밀리미터, 전폭은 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 전고는 조금 높습니다. 전고는 천구백이십삼 밀리미터, 마지막으로 휠베이스는 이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스타리아 에스티원보다 훨씬 작은 축에 속하고요. 또한 중형 에스유브이인 산타페와 비교했을 때에도 전장은 피브이파이브가 훨씬 작습니다. 하지만 이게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라든지 실제적인 덩치감은 훨씬 더 크게 느껴진다는 게 피비 시리즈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pv5 패신저 후면에 왔습니다. 일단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는 카고 중심으로 차량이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이렇게 드디어 패신저, 이게 아쉽게도 완전 백 퍼센트 양산형이 아니라서 나중에 약간의 수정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거의 뭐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까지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또 후면부 같은 경우는 이게 차체가 스타리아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상용 전기 밴인 에스티원보다도 훨씬 작은 차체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장만 비교하더라도 신형 산타페보다 조금 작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한 게 pv5 같은 경우는 제원상으로는 방금 말씀드린 차량보다 작긴 하지만 실제로 봤을 때에는 기아의 레이처럼 이 효율성을 극대화시켰기 때문에 훨씬 더 커 보이는 느낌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사실 무난하게 아주 실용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또한 후면 유리가 스타리아처럼 아래쪽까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게 이 차량은 전기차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한 바디 인테이크를 가져가고 있고요. 또한 이 무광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재활용 소재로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곳곳에 아이디어적인 부분이 확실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럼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게 나름 또 전동형으로 열립니다. 근데 이게 양문형이 아니고, 어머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게 양문형이 아니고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들처럼 통째로 열리기 때문에 공간이 엄청나긴 하지만 사실 좀 비좁은 주차장 있잖아요. 아니면은 전고가 낮은 주차장, 그런 곳에서는 계산해서 트렁크를 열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목적 기반의 모빌리티 차량이기 때문에 삼 열을 넣어도 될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패신저 같은 경우는 오 인승과 육 인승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기 때문에 뒷자리는 그냥 짐칸으로 널널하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삼 열 시트가 들어가도 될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요. 이 패신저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섹션을 분리해놔서 별도의 수납 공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짐이 많으신 분들은 이러한 차량이 확실히 메리트가 좋지 않을까 느껴지고요. 또 좌우측에도 이게 활용성이 정말 대박이라고 느껴지는 게 곳곳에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수납 공간을 여기에도 또 하나 뒀기 때문에 진짜 이 피브이파이브는 정말 활용성이 극대화된 차량이구나 라는 게 느껴집니다. 짠! 이번에는 pv5 패신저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 컬러는 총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고요. 현재 보시는 차량은 에스프레소 브라운 컬러입니다. 보통 이런 상용에 가까운 차량들은 실내 컬러의 선택권이 사실 많이 없거든요. 근데 피브이파이브는 밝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러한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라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퀼팅 piping도 다른 차량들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독특한 모양이 들어가 있고요. 또한 이게 상용 기반이긴 하지만 승용하고 비교했을 때에도 뭔가 밀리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푹신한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시트 면적도 크기 때문에 좀 덩치가 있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탑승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도 작긴 하지만 armrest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야, 여기 수납 공간이 대박입니다. 이 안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잡템이라든지 막 액세서리 아니면 짐 이런 것들을 보관하기에 너무 좋아 보입니다. 이게 움직일까요? 아, 이게 아쉽게도 유니버설 아일랜드처럼 움직이진 않습니다. 요거까지 움직인다면은 공간 활용을 더욱더 극대화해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앞쪽에 요거 대박, 여러분, 서랍이 <laughs> 보통 서랍은 armrest 쪽에 있거든요. 근데 피브이파이브는 앞쪽에 이렇게 서랍 형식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요 정도 나오거든요. 제 손바닥 하나 정도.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 말고도 다양한 것들을 보관하기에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미끄럼 방지도 깨알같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백 와트 속도의 C타입 충전 포트도 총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야간에 봤을 때에도 시인성이 좋도록 라이트가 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십이 볼트, 어이구, 되게 파워, <laughs> 되게 파워풀하게 커버가 열리네요. 아무튼 시거잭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라든지 자동 슬라이딩 도어 이런 것들은 자주 사용하는 버튼이기 때문에 터치패드 말고 이렇게 물리적인 버튼으로 빼놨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pv5 패신저 일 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칠 인치 클러스터와 함께 십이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이 클러스터를 보게 되면은 보통 요즘 차량들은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pv5 같은 경우는 클러스터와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클러스터는 주행 가능 거리와 내 배터리 정보, 그리고 속도계와 에이다스, 그리고 내 차량의 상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정보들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티어링 휠로 좀 메뉴를 보면은, 아, 지금 이게 이 차량의 배터리가 팔십구 퍼센트가 차 있거든요. 그랬을 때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삼십칠 킬로미터라고 나옵니다. 이것도 주행 가능 거리 가이드가 나와가지고 미니멈과 max를 보여주는데요. 미니멈은 이백삼십 킬로미터, max는 사백칠십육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나옵니다.
이 pv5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두 가지 타입으로 이원화해서 출시가 된다라고 하는데요. 최대 사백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하지만 실제적인 주행 가능 거리는 훨씬 더 많습니다. 거의 오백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기존의 현대 기아차가 가져갔었던 씨씨엔씨가 아닌 새로운 운영체제인 플레오스 커넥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폰 프로젝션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주행 가능 거리부터 배터리 게이지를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실내외 브이투엘도 지원이 되고요. 오, 이게 진짜 확실히 안드로이드 기반이라서 그런지 폰 프로젝션 없이도 내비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의 터치 반응 감도도 확실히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많이 사용하는 버튼들은 이렇게 따로 빼놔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오, 근데 기능이 진짜 많습니다. 오, 팬 모드까지 같이 있네요. 근데 진짜 필요한 기능들만 집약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익숙해진다면은 기존의 씨씨엔씨보다는 조금 더 사용이 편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쉽게도 ambient light는 안 들어가 있네요. Ambient light는 따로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차량의 상태 또는 공조 시스템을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통풍 시트와 함께 열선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요. 오, 지금 제가 통풍을 켜놨거든요. 근데 그렇게 엄청 시원하진 않네요. 소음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기어 selector 방식은 요즘 최신 기아 전기차에 들어가는 칼럼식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내가 전반적으로 저는 약간 스타리아와 비슷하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대시보드 쪽을 보시면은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요게 스타리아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었거든요. 확실히 승용보단 상용에 가까운 디자인 포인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또 약간의 수납 공간이 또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도어 트림도 스타리아처럼 굉장히 높이가 낮습니다. 그래서 팔을 걸치기 좋은 위치가 들어가고요. 여기에도 수납 공간을 또 배치를 해놨습니다. 핸드폰이라든지 지갑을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들어가고요. 아래쪽에도 컵홀더라든지 수납 공간이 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피브이파이브는 수납에 있어서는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웬만한 공간은 그냥 놀리지 않고 모두 다 수납 공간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도어 개폐 버튼도 굉장히 독특한데 이 레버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도어가 열리는 방식입니다. 굉장히 독특하죠. 그래서 pv5 패신저 실내에 앉았을 때는 이러한 느낌인데요. 일단 공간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엄청 쾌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 포지션이 스타리아나 카니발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전방의 시야가 잘 보이면서도 운전의 편의성을 같이 가져가기 때문에 아, 이 차 얼른 시승해보고 싶습니다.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궁금합니다.
자, 이번에는 pv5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현재 보시는 차량은 패신저 차량이기 때문에 오 인승과 육 인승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다라고 하고요. 현재 전시된 차량은 오 인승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게 벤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삼 인까지 탑승이 가능하고요. 일단 이 pv5 같은 경우는 차체 사이즈가 스타리아, 스타렉스보다 훨씬 작고요. 그리고 전기 상용차인 에스티원하고 비교했을 때에도 훨씬 더 작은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열에 탑승을 했잖아요. 근데 공간은 솔직히 말하면은 스타렉스, 스타리아보다 훨씬 크고요. 거의 에스티원하고 비슷한 정도의 차체를 가지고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pv5는 modular로 플랫폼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턱을 보시면은 거슬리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배터리 바닥에는 cell to pack body라고 해가지고 배터리가 이 플랫폼 아래쪽에 차곡차곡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간 효율성은 솔직히 말하면은 거의 끝판왕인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벤치 시트라 가지고 이 열이 움직여지나요? 아, 오, 오, 어휴, 어휴. <laughs> reclining은 되지만 요 시트를 움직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별도로 이게 앞뒤로 조절은 불가능하고 일단 일 열하고의 공간을 비교했을 때 legroom은 제 기준으로 두 뼘 반 정도가 나오고요. 헤드룸도 이렇게 꼿꼿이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한 뼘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 거의 카니발을 능가하는 뒷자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한 이게 목적 기반 모빌리티 차량이긴 하지만 상용에 가깝기 때문에 뭔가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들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앉으면은 쿠션이 일반 승용하고 비교했을 때 딱히 다른 느낌이 있지 않기 때문에 카니발처럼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중앙부에 보시면은 나름의 옵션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 뒤쪽에 보시면은 에어 벤트와 함께 이렇게 충전 단자들이 집약적으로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실내 브이투엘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한 업무 이런 것들도 보기에도 좋아 보여요. 그래서 피비 시리즈는 목적 기반의 모빌리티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굉장히 다양한 베리에이션으로 차량을 꾸밀 수 있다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차량 세대를 골라주세요 라고 하는데 한번 제가 체험을 해볼게요. 저는 일단 캠핑을 좋아하기 때문에 캠핑 누르고요. 오, 이렇게 또 나옵니다. 캠핑도 좋아하지만 저는 택배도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그래서 택배도 눌러보고요. 또 이제 스타트업 씨이오까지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선택 완료를 누르면 어, pv5 타운에서 선택한 차량이 주행을 시작합니다. 핀이 떠있는 pv5를 찾아보세요. 어, 여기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캠핑하고 택배 그리고 스타트업 이렇게 세 개를 골랐더니 지금처럼 목적에 맞춰서 이 pv5를 어떻게 운용해도 되는지를 애니메이션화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이런 아이디어적인 부분들이 확실히 많네요. 저는 저 끝에 캠핑으로 제일 먼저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은 이동형 오피스 스튜디오인 슈필라움 스튜디오입니다. 사실 요거는 이공이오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최초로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 차량은 이동식으로 의류, 그러니까 의상도 체인지를 할 수 있으면서 안쪽에는 또 메이크업 룸까지 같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이제 전고를 살짝 조절을 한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이랬을 때에는 차체가 높으면 약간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최저 지상고가 굉장히 낮습니다. 또한 피브이파이브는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처럼 트렁크가 일반적으로 열리는 방식도 있지만 양문형으로 개폐가 되는 방식도 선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확실히 양문형으로 개방이 되니까 도어 쪽에도 아이디어적인 수납 공간들을 더 넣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또한 좀 좁은 주차장 있잖아요. 전고가 낮은 주차장. 그런 곳에서도 조금 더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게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사실 자동차라기보다는 그냥 트레일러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 이제 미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경우는 땅덩어리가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트레일러 안에다가 그냥 집처럼 꾸며놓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동 시간이 굉장히 긴데 거기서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기만 하면은 좀 지루할 수도 있고 또 시간이 낭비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편하게 휴식도 하면서 메이크업도 하면서 또 이제 드레스도 바꿔 입고 그러한 공간을 위해서 트레일러를 보통 사용을 하는데 트레일러는 또 크기가 크잖아요. 근데 피브이파이브는 차체는 작지만 안쪽에 공간을 극대화했기 때문에 정말 트레일러 부럽지 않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슈페리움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카고 차량을 개조를 한 거기 때문에 이 일 열을 제외하면 시트가 있진 않습니다. 이 뒷공간을 내 목적에 맞춰서 꾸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패신저하고는 살짝 목적성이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그래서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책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부터 해가지고 메이크업까지 좀 수정이라든지 할 수 있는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도 편안해 보여요. 의자도 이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안쪽에 레일로 모듈화 시켜가지고 떨어지지 않게끔 안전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요. 또 안쪽에 보시면은 스타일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전동화, 전기차기 때문에 전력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내연기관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냉장고까지. 사실 이 차량은 스튜디오 컨셉으로 꾸몄다라고 하긴 하지만 뭔가 캠핑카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루프 쪽에도 이게 간접등으로 은은하게 들어와가지고 진짜 차량 안이라기보다는 건물 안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이 강렬하게 듭니다.
자, 이렇게 기아의 pv5 패신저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국내에는 올해 삼 분기에 출시가 된다라고 하고요. 또 영국 기준으로 가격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영국에는 한화로 오천삼백만 원부터 출시가 되지만 한국 시장에는 이보다 저렴한 사천오백만 원대부터 출시가 된다라고 하고요. 또 pv5 같은 경우는 상용에 들어가기 때문에 보조금이 승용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조금이 많이 나오는 지역 같은 경우는 피브이파이브를 삼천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얼른 빨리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